로또 번호 뽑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나 생겼어. 아직 일 등 못 뽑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롸빈입니다. 여러분들 잘들 지내셨어요? 아, 어느덧 오월이네요. 이번 오월에는 말이죠, 타로 리딩 영상이 아니라 요 타로 카드로 로또 번호를 뽑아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리딩 영상을 찍으면은 어느 정도 리딩을 풀어나가야 돼서 부담이 되는데, 이번 로또 번호 뽑는 영상은 딱히 뭐 리딩을 할 필요가 없어갖고 저 개인적으로는 부담이 안 되긴 해요. 대신 로또 번호가 맞지 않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악플을 견뎌야 된다는 pressure는 있지만은, 글쎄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는 부담감이 없어서 이번 영상도 어, 너무 길지 않게 짧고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타로카드로 어떻게 로또 번호를 뽑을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로또 번호 여섯 개를 뽑아보려고 할 거예요. 되게 허무맹랑하지만은 어쩌겠습니까. 이런 걸로 로또 번호 뽑는 걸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는 것도 어, 컨텐츠 뽑아 먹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오월 한 달 동안에는 이 로또 번호를 뽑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요. 오월 한 달 동안 시도를 해보고 오천 원도 안 된다, 이 오월 한 달 동안 오천 원도 안 뽑힌다 싶으면은 바로 접으려고요. 역시 타로 카드는 타로 리딩 하는데 사용하는 거라고 뼈저리게 느낀 다음에 또 다른 타로 컨텐츠 영상에 좀 매진해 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재미니까요. 이번 컨텐츠는 정말 어디까지나 재미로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금전운을 봄에 있어서 어, 이 카드가 나오면은 금전운이 좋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카드, 대표적인 카드 이 여섯 개를 이렇게 미리 뽑아놨는데요. 차례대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자면은, 그러면은 요 여섯 개 카드를 포함한 카드를 섞어서 어, 마흔다섯 장을 만든 다음에 잘 섞은 다음에 이 카드가 나오는 순서에 따라서 로또 번호를 아, 뽑아볼까 해요. 자, 그러면은 카드들을 각각 섞어 보겠습니다. 요 여섯 장의 카드를 일단은 스프레드를 해서 골고루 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이걸 잘 섞어 볼게요. 자, 이렇게 충분히 섞었고요. 이제 맨 앞에 일 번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하면서 상징했던 카드가 있는 순서가 이번 주 로또 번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월 첫째 주 로또 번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 개가 맞아야지 오천 원이 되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최소, 어, 오천 원을 투자해서 오천 원이 당첨되면 본전이니까 세 번 뽑아볼게요. 삼천 원어치, 삼천 원어치에서 오천 원이 당첨되면은, 어, 이득인 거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총 세 번 돌려볼게요. 세 번의 번호를 뽑아보도록 할 거고요. 오월 첫째 주 삼천 원어치 세 번의 번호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줄 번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번, 오, 육 번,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번, 십육, 십칠, 십팔 번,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번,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번. 자, 첫 번째는 사 번, 육 번, 십오 번, 십팔 번, 삼십이 번, 삼십칠 번 이렇게 첫 줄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번호 한번 모아 볼게요. 자, 이 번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줄 일 번, 이, 삼, 사, 오, 육, 칠 번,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번, 십팔, 십구, 십구 번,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번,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번. 자, 두 번째 줄 일 번, 칠 번, 십칠 번, 십구 번, 삼십일 번, 사십삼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로또 번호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줄 번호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 이 번, 삼, 사, 오, 육 번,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번, 십오, 십육 번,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번, 세 번째 줄 이 번, 육 번, 십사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삼십사 번 이렇게 세 줄이 나왔습니다. 자, 주사위는 던져졌고 이번 주에 저는 오월 첫째 주 로또 번호, 어, 이렇게 세 줄로 뽑았습니다. 전 이대로 구매를 할 거고요. 운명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첫째 주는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영상을 찍었고, 오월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는 짧게 짧게, 어, 쇼츠 영상으로 일 분 이하의 쇼츠 영상으로 이런 식으로 뽑아서 제가 로또 번호를 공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와 함께 한 배를 타신 분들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너무 노여워하지 마세요. 악플 무섭습니다. 재미로 즐기세요. 재미로. <laughs> 갑자기 아, 저도 막상 이 번호를 딱 보니까 그럴듯한 번호가 좀 적게 나온 것 같아서 어림없이 떨어지진 않을까 그런 예, 예상을 하겠지만은 또 몰라요. 어, 일 등 번호라는 게. 어, 또 알아요. 오천 원이라도 될지. 한번 이 타로의 기운을 믿고 한번 모험을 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뽑은 여섯 장 카드 이 좋은 기운을 함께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등이 돼서 만나요. 일 등 돼서 농협중앙회에서 우리 정모하는 걸로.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볼게요. 안녕.